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게 사기 2사입니다. 오늘은 코란도시 클럽비 사륜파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코란도시 클럽비 사륜파크 2013년 식 2012년 12월 경유 오토 흰색에 14만 4천 3 8 2 k m 입니다 가격은 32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센터페시아 보시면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채널, 루미라 하이패스 아 죄송합니다 하이패스 그 다음에 운전석 조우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144,000km입니다 가격 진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320만원입니다 4륜앱 파크고요 내비게이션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우석 방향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4륜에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후방 카메라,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 룸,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 룸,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시클럽이 4륜의 파크입니다. 14만 4천 킬로에 320만원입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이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다 이사는100%신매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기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인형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손로308-5아이고죄 도합니다 도이치 오토월드 2 1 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144,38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시클럽 B 사륜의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 C2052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르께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란도시 클럽 B 사륜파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